떠드는 애 한 명도 없이 요청을 당하고 있어요.
굉장히 또 활동들이 활발해지고.
저희가 어, 했었습니다. 그래서
쓰레기 문제가 많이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남원시에서도 이 부분을 어떻게
안녕하세요. 남원생활백서의 정세윤입니다. 요즘 여러분 이웃에 누가 살고 계신지 알고 계시나요? 사실 내 일상이 바빠서 그리고 공동주택 문화가 발달하면서 내 이웃에 누가 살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곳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에서는 내 이웃을 잇고 마을을 잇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바로 이곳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남원시 동원길에 위치하고 있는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 남원이 웃는 즐거운 공동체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지난 이천십팔 년 이월부터 다양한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에 찾아왔는데요. 일단 이곳이 어떤 곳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는 이천십칠 년 남원시 지역공동체 활성화 그 기본 조례에 의해서 설립된 단체입니다.
네.
이천십팔 년도에 이월에 설립이 되었고요. 주로 하는 업무들은 중간 지원 조직으로서 시민과 시청의 행정의 중간에서 시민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그런 업무들 주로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역민들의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활동들을 다양하게 추진하는데요. 혼자서라면 절대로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일들도 주민들이 함께 머리를 맞대고 지혜를 모으면 해결의 실마리를 찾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주로 시민 역량 강화 사업들을 하고 있고요. 또 시민들이 낸 그 소규모 아이디어들을 실현할 수 있는 창안대회라든지 청년들을 대상으로 한 교육, 또 창업 지원, 그리고 최근에는 육아공동체와 관련된 그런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중간지원 조직 간의 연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 도시재생지원센터라든지 문화도시 추진위원회라든지 뭐 이런 곳과 같이 월 한 번씩 만나서, 어, 차담회를 하는 등, 어, 시민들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기본적인 활동을 저희들이 하고 있습니다.
것처럼 어, 작은 거지만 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마침 오늘은 센터에 마련된 강의실에 지역민들이 가득 모였습니다.
어쨌든 해보셔서 뭐 과정에서 해보셔서 알겠지만 원래 자원부터 발굴을 해줘야 되거든요.
바로 마을 활동가 양성교육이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원래 facilitator의 역할이 그 역할이거든요. 그걸 뽑아내주고 정리하고 분리하고 쓰기 위한 facilitation 교육도 한번 해봤으면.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열심히 강의를 듣고 있는 이분들은 모두 지역의 예비 마을 활동가입니다.
실 것입니다. 그다음에 이제 세부 추진 계획에 있어서 화해서 뭐 그 부가 가치의 상품화를 이루고, 그다음에 경관 조성, 그다음에
마을 활동가들은 주민들을 하나로 모으는 멘토 역할을 하는데요. 오늘이 그 마지막 수업입니다.
지난 팔 주간 이제 교육생들하고 지역의 문제를 좀 지역 스스로 해결해보자라고 하는 사업기획서 작성 교육을 했었고요. 결국은 이 교육을 통해서 이분들이 지역에서 활동할 수 있는 사업기획서 작성 교육을 오늘 발표까지 해서 마무리를 좀 했습니다.
마을 공동체를 위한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이것을 사업화하지 못하면 실행할 수가 없다는데요. 때문에 이번 사업계획서 작성 수업은 마을 활동가로서 꼭 익혀야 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사업 계획서 작성에 좀 주력하다 보니까 발표는 많이 준비는 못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심사위원분들도 가상으로 해가지고 질문도 하실 거라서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예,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자신이 작성한 사업계획서를 바탕으로 실제 프리젠테이션을 해보는 수업이 진행됐는데요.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의 그 예산이 편
날카로운 질문도 오가고 마치 실제처럼 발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발표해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그런 거에 대한 계획이 없고 그러다 보니까 좀 시간 조절이 실패를 했지만 그래도 이제 질문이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함께 공유하면서 이 사업에 대해서 인식을 같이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앞으로 이제 마을 활동가가 되신다면 어떤 마을 활동가가 되고 싶으신지 궁금합니다.
지역에서 많은 마을 활동들이 있지만 사실 실질적으로 체감하는 부분은 몇몇에 의해서 주도되는 게 현실인 것 같아가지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마을 활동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얼마를 받아야 되고 라고 물어보시면, 네, 마지막으로 다 기대 효과를 보시면 주민의 삶의 질 향상, 복지 향상 이 얘기를 하시면서 팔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가게 될 예비 마을 활동가들. 이제 이분들은 마을 곳곳에서 공동체를 위한 좋은 아이디어를 제시하고 이를 통해 마을의 발전을 견인해 갈 겁니다.
오늘 발표 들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어, 초기에는 좀 걱정이 많았었는데요. 뭐 일주, 이주 지나면서 좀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면서 어, 지역에서 좀 역할을 하실 만큼 역량이 좀 올라왔다고 보고요. 향후에 이분들이 지역 내에 공동체에서 사업계획서 작성을 도와주는 역할을 좀 지속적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마지막 수업인 만큼 수료식도 빠질 수 없었는데요.
최성복, 과정명 사업계획서 작성 지원 과정.
팔 주간의 마을 활동가 양성교육을 잘 이수한 교육생들은 오늘 드디어 값진 결과물인 수료증을 받았습니다.
굉장히 막연했고 어려웠는데 어, 이제 조금 어떻게 작성하게 됐는지 잘 알게 되었습니다. 어, 사업계획서를 잘 작성하게 된 그런 실력을 바탕으로 마을의 분들의 의견을 충분히 잘 듣고 반영할 수 있는 마을 활동가로 활동해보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예, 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텐데 어, 이런 것들이 사회에서 어떻게 잘 구현이 되는가 그런 것들을 고민을 하게 되는데 어, 이 사업계획서 이런 작성 수업을 통해서요 그런 걸 생각을 잘 정리하게 되고 또 이게 어떻게 공공의 이익이 되는가 이런 맥락에도 가 닿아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친구로만 모였었잖아요. 그러다가 동생도 있고 해서 이게 육아 공동체 하시는 아빠들이 나와서 그런데 어, 혼자서 뿌듯해서 애들의 웃음도 많아지는 것
공동체 지원센터에 또 다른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이분들은 마을 곳곳에서 품앗이 교육을 실천하는 육아 공동체라고 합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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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이분들 센터 직원분들은 아니신 것 같은데 지금 어떤 걸 하고 계신 거예요?
예. 남원에 이제 이게 육아 공동체 활성화 지원 사업이라고요. 저희 센터에서 작년부터 이제 시범적으로 실시를 했었는데 그 너무 이렇게 반응이 좋아서 올해 이제 행복한 육아 공동체 지원 사업 해서 이제 그, 그 소정의 어떤 비용을 지원해 드리고 한 다섯 가정 이상만 되면 이제 어떤 활동이라도 이제 지원해 드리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그래서.
맞벌이나 다자녀 가정의 경우 아이 양육에 빈틈이 생길 수도 있는데요.
그, 그 기적의 나눔터 일, 이, 삼 호를 순례를 했어요.
그럴 때마다 마을 주민들이 아이들 양육 문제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같이 키워보자는 생각에서 이 품앗이 교육이 출발했습니다.
떠드는 애 한 명도 없이 신청을 바라보고 저는 조금 마음이 뭉클했던 것 같아요. 그 부족한 부분을 갖다 여기 와서 항상 여쭤보고 상의하고 해야지만 이게 같이 공동육아가 되는 것 같아요.
센터에서 많은 도움을 또 받고 계신 것 같은데 도움이 많이 되시나 봐요.
너무 많이 도움이 돼서 저희는 컴퓨터로 작업해야 될 부분도 있고 서류로 작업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항상 너무 친절하게 잘 가르쳐줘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남원시의 한 카페를 찾았는데요. 이곳 역시 남원 공동체 지원센터와 깊은 인연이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바로 이곳 카페 사장님이 공동체 지원센터가 진행한 청년 창업 지원 프로그램에 참여한 분이라고 하는데요. 경영 컨설팅은 물론 일정 부분의 사업비까지 지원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남원에 이런 센터가 많이 없는데 의외로 이런 것들을 제가 알게 되어서 힘들 때마다 많은 조언을 구할 수 있게 됐고요. 이제 좀 더 어떤 부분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연구하고 어, 계획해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방향성 제시를 많이 해주시고 있습니다.
마을에 살고 있는 청년들의 꿈을 응원하고 힘든 육아의 길을 동행하고 누구나 마을 안에서 따뜻한 삶을 이어갈 수 있도록 응원하는 곳. 바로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입니다.
오늘 남원생활백서에서는 따뜻한 남원을 만들어가는 남원시 공동체 지원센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돈독한 마을 공동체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분들이 있기에 더욱더 따뜻한 남원의 내일이 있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남원 지역 곳곳의 소식들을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